네, 지금 샴푸실에서 저희들 트리플 연화, 담수 연화를 보고 있거든요. 자, 원장님한테 여쭤볼게요.
네.
원장님, 지금 좀 느낌이 어떤 것 같아요?
네. 모발이 굉장히 풍성해졌고요.
네.
윤기도 나고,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되게 느낌이 좋은데요?
그쵸?
예.
꼭 물미역 같은 느낌 안 나요?
그거야, 그렇죠.
다시 한번. <laughs> 네.
예, 불미역 느낌도 나고요.
네네.
파마 머리를 자꾸 만지는, 연한 머리를 만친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아, 그래요?
예.
윤기도 반짝반짝하죠?
네.
네. 자,
어우, 힘이 너무 좋아졌어.
그래요?
예.
네. 자, 깨끗이 헹구고 나서, 네, 리페어 클리닉 들어가겠습니다. 자, 저희들 트리플 연화 후에 1번인 폴리를 분사하고 있습니다. 분사하시고요. 네. 자, 빗질을 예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윤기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휠을 도포하겠습니다. 네, 2번인 휠을 도포하겠습니다. 자, 원장님, 느낌이 어떤 것 같아요?
머릿결이 되게 윤기가 나면서 이렇게 통통하게 이렇게 가는데 통통한 느낌이 들어요.
네. 그래요?
만지면, 예.
네. 어떤 연화에서 무리가 없는 것 같죠?
네네.
모발이 좀 편안해 보이나요?
편안하고, 예, 안정돼 있다 그래야 되나?
네.
예, 모발 자체가, 예, 예.
아, 그래요? 네. 자, 3번 마스크 들어가겠습니다. 네, 3번 마스크 도포하겠습니다. 자, 네, 3번 마스크를 저희 리페어 클리닉에서 마스크 3번 마스크 도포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점점 느낌이 어떤 느낌이 드나요?
점점 머릿결이 통통해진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자, 와우, 윤기도 엄청나죠?
예, 윤기가 엄청나고,
와, 진짜, 그죠?
세상에.
대단하다, 그죠?
진짜 아이롱의 성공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laughs> 네.
자, 4번 오일, 4번 오일 도포하겠습니다. 자, 4번입니다. 4번 오일을 또 도포하겠습니다. 자, 4번까지 1, 2, 3, 4 한 다음에 저희들 모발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5분만 방치하고 가볍게 헹군 다음에 winding 들어가겠습니다.